여기까지 좀 하겠구나. 자, 갑시다. 접선 할게요. 내가 마찬가지 다 하진 않을 겁니다. 몇 가지만 좀 할게요. 그래서 1번하고 그냥 간단하게 여기는 3번 할까요? 자, 주어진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라네요. 주어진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우리는 다들 알고 있습니다. 주어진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은 뭐만 구하면 된다? 항상 기울기만 구하면 된다. 왜? 점은 나와 있으니까. 즉 얘 뭐 하라는 거야? 미분하라는 겁니다. 이 미분하라고 하면 미분하면 분모의 제곱에 그 다음에 요거 이제 공식으로 해도 되죠. 공식. 공식이 뭐야? 공식 뭐였죠? 요거 미분한 공식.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2에다가 마이너스 요거 붙고 마이너스 요거 제곱분의 요거 미분한 거 뭐가 되냐면 2x가 되겠네. 선생님 뭐였냐면 미분의 공식 이용했어요. Fx분의 1의 미분에 마이너스 fx 제곱분의 f'x죠. 그래서 우리가 2를 제외한 나머지 마이너스 요놈의 제곱 이거 미분한 거 이렇게 되겠다. 따라서 기울기는 어떻게 되니? 기울기는 여기다가 마이너스 1만 집어넣게 되면 마이너스를 집어넣으면 1이고요. 4가 되겠고요. 마이너스는 4네요. 제가 1이 되겠다. 따라서 접선은 y는 마이너스 1에 x 더하기 1 플러스 1 되겠다. 이렇게 되겠다. 그 다음에 3번 뭐 간단한 거니까 할게요. 자, 3번 내가 왜 하냐면 딴 게 아니라 그 너네 아마 이번 시험에도 요거에 대한 거 물어볼 수가 있어요. 요거 ln x제곱 뭐냐면 이 그래프는 절대로 누구랑 다르다? 이 lnx랑 다르다. 이거 착각하면 안 돼요. 알았죠? lnx제곱은 2lnx랑 다르다. 왜 그래? 두 개가 뭐가 달라요? 정의역이 달라요. 얘는 정의역이 0보다 크다고 얘는 정의역이 뭐야? 0을 제외한 모든 실수고 얘는 0보다 뭐야? 크다야. 그렇기 때문에 얘와 얘는 그래프 자체가 다르다라는 거야. 얘는 그래프가 어디만 나와? 오른쪽만 나옵니다. 얘는 그래프가 오른쪽만 나와. 하지만 얘는 x제곱이니까 음수가 들어갈 수 있죠. 그리고 얘는 마이너스 x 집어넣으면 원래 거랑 뭐해? 똑같죠? 즉 얘는 우함수가 돼. 우함수. 따라서 얘는 이 그래프를 뭐에 대칭되게? 대칭되게 이렇게 그려줘야 돼. 아무튼 얘는 음수값에 대한 접선의 방식도 있는 거야. 그거 착각하면 안 돼요. 이제 시험 보다 보면 얘가 착각하는 경우가 있어. 곧바로 내리고 시작하다 보니까. 뭐가 됐다? 하지만 미분은 우리가 어떻게 한다? 미분은 지금 양수니까 얘가 어떻게 나오냐면 그냥 이 lnx입니다. lnx. 그래서 얘를 뭐해서 미분해서 구하면 된다는 거야. 미분하면 x분의 2. 그래서 기울기는 얼마다? 여기다가 2를 집어넣으니까 2분의 2. 그래서 접선은 y는 그냥 간단한 거니까 뭐 안 적어도 그냥 보고 아 x-2 더하기 2. 얘기한 거는 뭐 굳이 아는 건 적지 마세요.
선생님, 저 1번에 마이너스 안 붙이신.
붙였어. 왜?
아니, 그러니까 저 방정식 만든 거예요.
계산할 때? 계산할 때?
아니, 방정식 만든 거 마이너스 빼야 될 뻔했어요.
이거?
아니, 기울기에서.
이거?
네.
아, 말 집어넣으면 그냥 플러스 1이구나? 미안해. 마이너스.
자, 또 넘어가서 이번에는 5번 법선의 방정식. 우리가 알겠지만 이제 법선의 방정식이란 건 뭐야? 접선의 수직인 방정식이죠? 법선의 방정식은 접선의 수직인 방정식을 우리가 법선의 방정식이라고 한다. 자, y는 lx 여기에 2,0을 지나고 2를 집어넣어, 0이 맞네요. 이 점에서 수직인 직선 구하라. 뭐만 구하면 또 기울기만 구하면 되겠죠? 따라서 얘는 1- 미분하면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가만히 있고 더하기 앞에 거 가만히 있고 뒤에 거 미분이네요. 그래서 여기다 얼마만 집어넣어? 2만 집어넣어라. 2를 집어넣게 되면 1-에 여기가 1이고 여기가 그냥 또 1이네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1입니다. 결국에는 원래 기울기는 얼마라는 거야? 내가 구하고 싶은 법선의 기울기는 1이 되는 거죠. 그래서 y는 그냥 1에다가 x-2 더하기 0. 아, 그냥 우리가 미분만 할 줄 알면 다 되겠다. 뭐야, 별거 아니야. 그 다음 당연히 뭐가 주어져 있는 접선 구해야 돼? 기울기죠? 따라서 우리가 기울기 이거 1번만 할게요. 그래서 뭐냐면 이번에는 아, 기울기가 얼마인 4인 접선을 구하래. 그럼 우리 뭐만 찾으면 돼? 점만 찾으면 되지, 점만. 그래서 우리 얘를 뭐해서 미분하면 4 코사인 몇 x? 4x니까 얘가 얼마가 되네? 4가 되는 점 찾아라. 그럼 얘가 얼마가 되는 점이니까 1이 되는 거야. 얘가 1 되는 것은 4x가 얼마인 거? 0인 거. 그리고 또 얼마 있죠? 2파이겠죠. 맞죠? 그러니까 이제 여기 범위를 찾아야 되니까 x는 얼마가 되니? 2분의 파이만 되겠구나. 따라서 2분의 파이를 다시 여기다 집어넣어서 y는 sin 2파이네. 얼마야? 그냥 0이 되겠구나. 따라서 y는 4에다가 x-2분의 파이 더하기야. 그래서 뭐 그냥 접선을 구하는 것들 뭐 다들 너네가 스스로 할 수가 있는 거다. 자, 그 다음에 당연히 이제 외부점의 접선이죠. 외부점의 접선 해보자. 외부점의 접선. 계속 미분과 적분을 계속 계속 반복해서 니네가 안 헷갈려야 됩니다. 앞으로 한 달 좀 더 남았는데 지금도 알겠지만 적분하고 미분이 막 헷갈려. 그러면 안 돼. 이걸 계속하면서 그냥 바로바로 돼야 돼. 미분은 미분하고 적분 적분하고. 자, 12번 3,2에서 여기에 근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외부점의 접선 늘 뭐만 찾으면 되냐면 접점 찾기죠. 따라서 우리가 어떻게 하라겠어? 일단은 얘를 좀 이쁘게 만들어 놓고 시작해. 이런 모양 항상 1-x분의 1. 자, 그래서 뭐 하면 되냐면 위에 점은 t, 1-t분의 1인 거고 기울기 찾으면 되겠죠? 기울기 얘를 뭐 한 거? 미분. 0. 얘 미분하면 t 제곱분의 1. 이거 곧바로 돼야죠.
자, y는 그래서 얘가 t제곱분의 1에다가 x-t에다가 더하기 1-t분의 1이다. 자, 그래서 우리가 외부점의 접선은 t만 찾으면 되겠죠? 몇 콤마 몇 지난다? 3,2 지난다. 방정식을 풀어야 돼. 3,2를 지난다. 방정식을 풀어라. 그러면 이제 좀 계산을 해야겠네. 이거 뭐 해야겠냐? 통분을 좀 해야 돼. 통분. T제곱 다 통분해야 돼. 그래서 이게 3t고요. 여기가 더하기 t제곱이고요. 여기가 마이너스 t가 되겠네요. 그리고 여기가 2야, 2. 그럼 얘는 여기다 곱해. 그래서 2t제곱 그리고 여기가 t제곱 마이너스 2t 더하기 3. 계산이야. 절로 다 넘어가요. 그러면 t제곱 더하기 2t 마이너스 3은 0이 되겠다. 그러니까 3, 1 마이너스 t는 얼마하고 1하고 지금 마이너스 3이 되겠다라는 거죠. t는 1하고 마이너스 3이다. 한번 생각해보는 거는 얘가 지금 정의역에 다 만족을 하나 봤더니 만족하냐 안 해? 둘 다. 하죠? 그러니까 접선의 방식이 두 개가 되는 거야. 따라서 이제 두 개가 뭐냐면 1을 집어넣으면 1, 1을 집어넣으니까 0에다가 기울기가 얼마인 1인 직선하고 마이너스 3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3에다가 마이너스 3을 집어넣으면 1 더하기 3분의 1이니까 3분의 4에다가 마찬가지 기울기는 마이너스 3을 집어넣은 9분의 1인 직선 각각 구하면 되겠죠? 요거랑 요게 답이겠다. 따라서 지금 외부점의 접선의 방정식은 이렇게 구하면 되겠더라. 자, 끝났죠? 자, 16번. 자, 16번 너네가 좀 어려워하는 것 중에 하나죠. 16번은 뭐냐? 자, 이렇게 갑니다. 자, a, 0에서 여기에다가 서로 다른 두 개의 접선을 그을 수 있을 때 a 값의 범위를 구하라는 거 뭐야? 외부점의 접선을 몇 개 그은다? 두 개 그은다. 뭐가 두 개다? 항상? 접선이 두 개다. 뭐가 두 개? 접점이 두 개다. 따라서 우리는 얘를 외부점의 접선의 방정식을 만들어서 그 접점, 즉 이런 t에 대한 방정식의 근이 몇 개가 나오도록? 두 개가 나오도록이야. 알았죠? 맨날 똑같죠? 자, 그래서 마찬가지 일단은 접점을 잡고 t, 2에 t-1승. 기울기 잡자. 미분해야 돼. 하지만 얘가 항상 있는 미분은 아주 쉽다 그랬죠. 일단 무조건 얘로 묶어놓고 얘를 미분하면 어차피 그냥 똑같이 나오니까 얘를 그냥 쓰고 더하기 얘 뭐 한 것만 쓰면 돼? 미분한 것 갖다 써서 이렇게. 그래서 항상 요 미분은 빨리빨리 하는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알았죠? 실수 없이. 그래서 얘는 y는 이거 기울기 2의 t-1승에 t 더하기 1에 그리고 x, t 더하기 t 곱하기 2의 t-1승이다. 그래서 여기다 얼마를 집어넣어? a랑 0을 집어넣어라.
그래서 이 방정식, 즉 접선의 방정식이 두 개다. 이 t에 대한 방정식 근이 두 개다. 당연히 뭘로 묶인다? 얘로 묶입니다. 얘로. 그래서 얘를 묶으면 2의 t-1승에다가 얘는 그냥 전개하세요. 전개하게 되면 마이너스 t 제곱에 마 t에다가 더하기 at에 더하기 a가 되겠죠. 그리고 뒤에는 뭘로 묶인다? t로 더 묶인다라는 거죠. 자, 끝났죠? 그래서 얘가 날아가고, 아, 이 방정식이 결국에 0이 되는 근이 몇 개가 돼야 돼? 두 개 되죠? 이제 뭐 써? 판별식 쓰면 되겠죠. 자, 판별식 a제곱 마이너스 4ac 4a가 0보다 뭐하다? 크다야. 두 개니까 또 이거 헷갈리면 안 돼요. 따라서 a는 0보다 뭐하고, 아니죠. 마사보다 작고 a는 0보다 뭐하다? 크다가 되겠다라는 거다. 따라서 항상 외부점의 접선의 방정식에서 접선의 방정식이 이게 몇 개냐? 그 얘기는 접점의 개수와 동일하다. 따라서 항상 그 접점의 개수, 방정식에 대한 근의 개수를 따지면 되겠다라는 거야. 가장 조심해야 될 거는 가끔 뭐가 나와? 이 함수가 ln이 나올 때가 있어. 이 함수가 뭐라고? ln 함수가 나올 때가 있어. lnx. 조심해야 될 거 뭐야? 진수 조건에 의해서 그렇게 만든 접점의 근 자체가 두 개가 만약에 두 개면 어디서 두 개야 돼? 양수에서 두 근을 가져야 돼. 그래서 일단 판별식만 쓰면 된다 안 된다? 그럴 때는 안 된다. 뭐도 써야 돼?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이 다 0보다 뭐하다? 크다를 꼭 써줘야 된다라는 거야. 알았죠? 그래서 딴 것보다 얘가 lnx로 나왔을 때만 조심하시면 돼요. 나머지는 판별식만 쓰면 되는데 얘가 lnx면 진수 조건에 의해서 0보다 큰 데에서 접점의 개수가 두 개가 돼야 되니까 판별식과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도 쓰자. 이 생각을 가지고 있어야 돼. 맨날 물어보잖아. 판별식은 답이 안 나온다고. 알았죠? 그래서 판별식뿐만 아니라 다른 것도 쓸 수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20번 공통 접선의 방정식. 자, 공통 접선의 방정식 계속 얘기하는 거 이런 거죠. 공통 접선의 방정식. 아, y는 ax 제곱하고요. Y는 lnx가 p, q를 지나고 그리고 이 점에서 공통 접선을 가진다라는 거야. 그 얘기는 뭐야? 두 개가 공통 접선을 가진다라는 것은 그래프 살짝 그려볼까요? 하나는 지금 lnx고요. lnx 그래프가 이렇게 되고 얘는 우리가 위로 볼록일 수도 있고요. 아래로 볼록일 수가 있어. 뭐가 됐든 공통 접선에 얘가 이렇게 접한다는 상황이죠. 그래서 여기서 공통 접선이 생긴다라는 겁니다. 그 점이 P와 Q래요. 하지만 결국 이 핵심은 뭐야? 점이 같고 거기서의 기울기가 같다라는 거죠. 따라서 지금 x좌표 P라고 하니까 이 P로 풀시다. 첫 번째는 뭐 집어넣는 게 같고요. P 집어넣는 게 같고 두 번째는 미분해서 p 집어넣어 같다. 얘를 미분하면 2ax, 따라서 2ap는 얘를 미분하면 x분의 1, 그래서 p분의 1이 된다. 늘 얘기했지만 얘는 이제 특별한 방정식이기 때문에 그 방정식 푸는 것은 어느 정도 요령껏 해야 되고, 그러면 얘를 여기다 곱하세요. 얘를 여기다 곱하면 얘가 2ap제곱이 되겠고, 그럼 ap제곱의 값이 나오죠. ap제곱이 딱 얼마다? 2분의 1이 되는구나. 그래서 얘를 여기다가 집어넣어라. 그래서 얘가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뭐가 나와요? p값이 나오죠. p는 루트 2, 루트 2가 되겠다. 그럼 루트 2를 다시 여기다 집어넣어. 그러면 a 2가 되겠죠. 그래서 a는 2, 2분의 1이 되겠다라고 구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접선의 방정식 아주 간단하게 끝냈습니다.